Hello everyone, I'm Bunny.
Hello everyone, I love Judy.
아, 주디! 그리고 바니 선생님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바니 선생님이랑 주디가요 돌아왔어요. 주디 많이 기다렸죠?
네.
음, 미안해요. 하지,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지만 이제는 우리 자주 다시 만나도록 해요. 오케이?
Yes!
Yes! 아!
선생님, 우리 오늘 왜 만났어요?
아, 우리 오늘 왜 만났냐면요. 짜잔! 준비했습니다! 이 카멜레온이 눈을 이렇게 잠 자듯이 이렇게 눈을 감아, 막 감을 거예요. 그러면 그때 우리가 눈을 딱 감았을 때 얼른 점수나 곤충을 낚아채는 겁니다. 잘할 수 있겠어요?
Yes!
Yes! Yes! 자, 그러면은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을 살펴봐야겠죠?
선생님, 그만 준비물은 어떤 게 있나요?
준비물이요? 그러면 준비물을 주디가 소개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먼저 나비와 벌의 막대기가 필요해요.
어, 너무 예쁘네요. <laughs> 자, 그리고 또, 또 뭐가 필요한가요?
그리고 역시 잠들 카멜레온이 필요해요.
오! 어, 이거 너무 못생긴 거 아니야? <laughs> 이 카멜레온 친구는요, 혀가 엄청 길어요. 우와, 진짜 길다, 그치?
이거, 어, 이게 끝이에요?
네, 이게 끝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와, 근데 되게 길어요, 그치? 어머머머. 자, 그리고 얘는 계속 자고 있을 거예요. 카멜레온의 혓바닥에 올릴 점수가 필요한데, 점수랑 그리고 곤충이 필요한데요. 점수랑 곤충이 함께 돼 있어요. 그러면 주디가 하나 보여주세요.
여기 앞에 빨강색에는 벌레고 뒤에는 숫자가 적혀있어요.
네, 맞아요. 보면은요, 여기는 이렇게 잠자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벌, 그리고 또, 어! 무당벌레도 있어요.
Ladybug.
Ladybug, I see a ladybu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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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ee a ladybug, look at the dragonfly.
Ladybug, ladybug, ladybug.
그지? <laughs> 자, 그래서 근데 여기 뒤에는 이렇게 숫자 일, 일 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또 뒤에는 숫자 이. 그래서 이거를 게임마다 어떤 게임은 숫자를 올려놓고 또 어떤 게임은 곤충을 올려놔가지고 여기 있는 이 막대기로 카멜레온이 잠들었을 때 얼른 뿅 하고 이렇게 딱 찍어주면 됩니다.
저, 근데 실제 눈이 때문에 안 돼요. 안 돼요.
네, 눈을 뜨면 안 돼요. 그러면은 카멜레온이 바로 확 잡아먹는다니까요. 그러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실제 눈이 때도요. 선생님, 그러면 바로 게임을 시작해봐요.
좋습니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요.
응. 응. 아! 아! 뭐야.
아까웠어요.
하지만 선생님은 짜잔! 이 점을 획득했습니다.
아, 너무 무서워가지고 못했어요.
<laughs> 무서워서 한번 더 해볼까요? 실로. 어, 됐다. 자, 해보자. 뿅.
예?
아니, 아니, 빨리, 빨리 해. 빨리 해.
안 돼, 안 돼요.
빨리 해.
안 돼요.
야, 지금 해, 지금. 지금 해, 지금. 지금 해.
안 돼.
<laughs> 시간이 너무 지나면 안 된다고요. 짜잔!
아, 너무 재밌지 않나요?
친구들, 어떤가요? 재밌지 않나요? <laughs> 네, 맞아요. 선생님도요, 진짜 되게 손에 땀을 쥐면서 했던 것 같아요. 그쵸? 자, 일단 선생님은 아까 전에 이 점이랑 무당벌레를 잡았는데, 주디는요?
저는 무당벌레 두 개를 잡았습니다.
그럼 우리 둘 다 무승부다!
우와!
<laughs> 우와!
와!
좋았어. 자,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또 친구들이랑 한번
그리고 동생들과 언니 오빠 함께 해보세요!
해보세요. 와! Hello everyone.
Hello everyone!
아, 안녕하세요. 반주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제요.
맞아요. 제유예요. 제유 한번 해주세요. 제유예요. 해주세요.
제요.
아하. 반주 선생님이랑 같이 놀아보겠습니다.
제요야. 놀아보겠습니다.
<laughs> 짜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와!
<laughs> 네, 그러면 제유가 뜯어볼 수 있겠어요?
네.
좋아요. 그러면은 이모 줄 테니까요. 제유가 하나씩 소개해 줄 수 있어? 어, 좋았어.
이거 여기에 미키가 살고 있어요.
어! 미키가 살고 있어요? 진짜요? 어? 아무도 없는데요. 어? <laughs> 어, 여기 있나?
이거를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우와! 여기 있는 것 같은데요? 보여요?
네.
우와, 제유가 저는 미키네. 자, 그러면, 어.
어, 집 작은 것도 있네.
집 작은 것도 있어요?
응.
오, 그럼 한번 열어보자. 어, 우와.
이게 뭐야?
우와, 너무 귀엽다, 그치? 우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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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것도 있고, 이건 뭐야, 이거? 한번 뜯어봐.
어, 이거 미키요.
<laughs> 지금 무슨 김혜수처럼 웃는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한번 끼워볼까요? 이거, 이거 끼우는 거 아닌가? 이거 끼우는 거 아닌가? 재유가 한번 거긴가?
여기.
그러면 한번 보여주자. 짜잔, 여기 미키 집에다가요. 요렇게, 어? 아니네.
아니.
어.
형나.
낙낙, 드드드든, 짠! 우와, 이게 누구야?
미키.
맞아요, 우리 재유가 좋아하는 미키예요. 이모가 재유를 위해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좋아. 고맙습니다, 이모.
네, 우와, 재유 그러면은 엄마랑 아빠랑 재미있게 가지고 놀 수 있어요?
네.
좋아요. 우리 나머지 인형들도 한번 뽑아볼까요?
네.
네! 짜잔! 우와, 이거 좀 보세요, 재유야. 번째 집을 재유가 한번 뜯어볼래요? 네, 여기를 딱 열어주세요.
제가 뜯어볼게요.
네, 알겠어요. 한번 열어보세요. 어머머머? 헉, 뭐가 있는 거야? 어? 우와! 재유 뭐야? 오? 여기는 누가 있을까요? 재유야, 이건 뭘 것 같아요?
고!
껌?
응.
<laughs> 그러면 한번 열어볼까요? 슝슝슝슝슝. 아이고, 아이고. 슝슝슝. 아, 왜 다 안 떨어지지? 으, 됐다. 어머머머, 이게 뭐야? 헉, 우와! 너무 귀여운 친구인데요? 짜잔, 친구들 보여요? 아, 아, 안 보이잖아. 그렇게 하면. 자, 재유 보세요. 보여요?
네!
우와, 이거 누군 것 같아?
고기.
코끼리인 것 같아요? 어머, 너무 귀엽네요. 이것도 재유 선물로 줄까요?
네.
네, 여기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짠! 어머! 아니, 어? 여기에는 옷장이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이거 뭐야? 어머머! 어, 이거 좀 보세요. 와, 반짝반짝거린다, 그지? 우와, 그 지금 한번 뜯어봐. 우와, 예! 이모도 또 있다. 아! 우와, 이거 모아난가 걔 아닌가? 우와, 이거 보여요? 우리 친구도 보이나요?
안 보여.
우와.
친구들, 여기 있어요.
친구들! 네, 여기 다 모였습니다. 그치? 이모랑 같이 인형 친구들을 모두 만나봤는데요. 어땠어요, 재유?
좋았어요.
진짜야? 다음에도 그러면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그렇게 하면은 이모가 또 선물로 주겠습니다.
네.
잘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